자, 안녕하십니까, 고래사냥입니다. 요즘 시장을 보면 조용하던 코인 하나가 갑자기 번개처럼 치고 올라가는 경우 있죠. 오늘 이야기할 컴파운드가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도대체 뭐하는 코인인데 이렇게 오르지 하는 사람들 많으실 텐데요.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송 시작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는 밑에 하단에 따봉 표시 있습니다. 따봉 한 번씩 클릭 좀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컴파운드 가격이 왜 이렇게 급하게 올라왔나, 이게 궁금하신 분 많으실 거예요. 일단 그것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가장 큰 이유는 국내 업비트 원화 마켓의 상장 소식이 나오고 나서 바로 상장 빔이라고 부르는 강한 급등이 나왔죠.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동네 새마트가 생기면 첫날 사람들이 몰리듯 코인이 새로운 큰 거래소에 상장되면 그 관심만으로 사람이 몰립니다. 그게 지금 컴파운드에서 그대로 벌어지는 겁니다. 상장 이후 가격이 오만 삼천 원에서 구만 오천 원까지 치올랐습니다. 거래량도 평소보다 열 배 가까이 증가했는데요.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컴파운드가 낯선 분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컴파운드 뭐죠? 사람이 없는 자동은행입니다. 은행, 은행이 있는데 자동, 자동은행. 은행처럼 돈을 맡기거나 빌리거나 기능이 있지만 은행원이 없죠. Smart contract라는 자동 프로그램으로 모든 걸 대신 관리합니다. 누군가가 돈을 맡기면 이자도 받고, 그 다음 누구는 돈을 빌리면 이자를 내면 됩니다. 이자율은 시장 수요 공급에 따라서 자동으로 조절되죠. 이 구조가 디파이의 핵심입니다. 이 대표주자 중 하나가 컴파운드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다시 디파이, 즉 탈중앙금융이 살아나겠다는 분위기가 오면 컴파운드는 수혜를 가장 먼저 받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상황도 도움을 주고 있죠. 미국 시장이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지면서 씨엠엠 페드워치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말 금리 인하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잡히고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가면요, 은행 예금 이자가 낮아지니까 더 높은 수익을 찾는 사람들이 디파이로 이동하는 겁니다. 디파이로 돈이 들어오면 그 핵심 코인들 컴파운드, 에이에이브이, 메이커가 먼저 올라갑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현재가 구만 구천이백 원입니다. 자, 고가는 십만 팔천이백 원, 저가는 육만 칠천오백 원. 자, 일봉을 보면 거의 두 달 가까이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사이의 움직임이 거의 없었죠. 거래량도 바닥이었죠. 사람들이 관심이 거의 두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런데 이번에 한 번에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가격이 위로 솟구쳤습니다. 일 일 상승률이 플러스 삼십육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 이 정도면 그냥 오른 게 아니라 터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볼린저 밴드를 보면 위쪽 밴드가 강하게 뚫고 나갔다는 건 매수세가 너무 강한 상태라는 뜻입니다. 보통 이렇게 위로 벗어난 상황에서 지속되기 어렵기 때문에 잠시 가격 조정이 나타날 가능성도 함께 생기죠. 자, 알에스아이를 보시면 팔십팔, 과열 구간이죠. 알에스아이가 사람 체력으로 보면 심박수가 백팔십 정도 수준이에요. 잠깐이면 버티겠지만 오래가면 무리가 오는 자리죠. 즉 너무 빨리 올라가서 과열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네 시간 봉에서는 움직임이 더 선명하게 보여요. 일 차 상승에 강하게 올려놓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이 차 급등을 만들었습니다. 이건 지나가던 매수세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큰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구조예요. 자, 씨엠에프로 보시면 매수자 영 점 일일, 돈이 들어오고 있다. 영을 기준으로 위면 자금이 들어오는 중이다, 이런 뜻입니다. 즉 단순한 단타가 아니라 자금이, 매수 자금이 들어오는 흐름이다. 그리고 네 시간 거래량을 보면 갑자기 평소에 수십 배 이상 늘었어요. 이건 세력이든 기관이든 큰 손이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자, 한 시간 봉을 볼게요. 자, 한 시간 봉에서는 올라갔다가 급하게 흔들리고 다시 들어 올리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최근 봉은 상단 꼬리가 길어요. 고점 매물, 즉 이익 실현이 나왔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양봉이 다시 붙었어요. 다시 사는 사람도 있다는 뜻입니다. 즉 지금은 힘겨루기 구간이에요. 자, 정리하면 지금 차트의 핵심은 이겁니다. 첫 번째는 장기간 잠잠하다가 갑자기 폭발했다. 자, 두 번째는 과열 신호, 지속적인 매수 자금의 유입, 둘 다 동시에 존재하고 있어요. 자, 세 번째는 상승 중간에 조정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큰 손이 개입한 흔적이 매우 뚜렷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위아래 변동폭이 굉장히 커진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여섯 번째는 지금은 단기 트레이더들이 치고받는 자리입니다. 자, 앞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을까요? 첫 번째 가능성은 팔만 오천 원, 그리고 구만 원대의 조정 후 재상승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번 급등이 정책, 호재, 세력 이 의도일 경우 보통 이전 지지선인 팔만 오천 원에서 구만 원까지 근처까지 눌렀다가 다시 들어 올릴 겁니다. 자, 두 번째 가능성은 칠만 오천 원까지 눌리고 다시 반등한다. 자, 볼린저 밴드 중단선이 칠만 오천 원 근처에 있어요. 그 자리가 세력 입장에서는 매집하기 좋은 자리라 반등이 자주 나올 겁니다. 자, 세 번째 가능성은 그대로 십일만 원 돌파 시도, 자금 유입이 계속되면서 지금 위치에서 그대로 십일만 원 상단 테스트로 열려있다. 단 이 경우에 고점 부근에서 다시 큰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보면 컴파운드, 이 업비트 상장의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한국의 유동성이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금리인하, 그 다음에 디파이 자금 유입, 그 다음에 컴파운드의 수혜, 차트도 바닥권에서 처음 크게 터진 거래량이라 종종 시작 신호가 되곤 합니다. 물론 조정이 항상 올 수 있지만 지금 시장의 방향 자체는 상승 쪽으로 기울어 있는 건 분명합니다. 자, 지금처럼 왜 오르는지, 어디가 지지선인지, 언제 조정이 오는지 이런 것들이 실시간으로 확인해야 하거든요. 제가 이 실시간 데이터와 뉴스를 무료로 계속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더 자세한 내용을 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링크 두 개가 나옵니다. 하나는 모바일, 하나는 피씨. 편하신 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무료로 정보 공유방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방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모바일로 했을 때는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피씨로 들어오실 때는 휴대폰 번호 한번 눌러주시고 전송 눌러주시면 됩니다. 절대 유료로 하는 것 아니니까 그런데 들어가지 마시고요. 저는 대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여기는 따봉 꼭 부탁드릴게요. 이 방 안에서는 영상보다 빠른 시황, 그리고 세력이 움직이는 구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새로 들어오신 분들께서 무료 코인 책자 드리고 있습니다. 이 책자에는요, 투자할 때 마음가짐부터 시작해서 차트 보는 법, 지지선, 저항선, 이평선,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같은 보조지표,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 피보나치 되돌림, 그리고 김치 프리미엄, 잔금 순환 랠리 같은 실전 응용까지 전부 담겨 있습니다. 말 그대로 초보에서 실전까지 한 번에 정리된 올인원 가이드북이에요. 단순히 이론이 아니라 실제 차트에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도 그림과 예시로 다 들어있습니다. 이미 받아보신 분들 이제야 차트가 눈에 들어온다 할 정도로 괜찮아요. 남보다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시고 정보가 쌓일수록 그 기준이 되니까 그 기준이 결국 여러분의 투자 실력이 됩니다. 영상 끝나면 바로 더보기 눌러보세요. 오늘이 여러분에게 기준이 생기는 첫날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